수입이 늘면 좋겠는데 좀처럼 늘지 않는다. 결혼을 하고 싶은데 잘 안 된다. 다이어트 하고 싶은데 매번 실패했다. 불로불사나 우주 여행 차원이 아니라 일상에서 바라는 소망인데 그 정도도 이루어지지 않죠. 이제부터는 신으로서 이 주문으로 더 많이 벌 수 있는 미래로 함께 가는 겁니다. 신으로서 와인을 마십니다. 신으로서 시험을 봅니다. 신으로서 요리를 합니다. 신으로서 청소를 합니다. 신으로서 조깅을 합니다. 이렇게 사소한 것들 전부요. 장장 10시간을 운전하던 남자에게 물었다. 힘들지 않으세요? 신으로서 운전하면 힘들지 않아요. 나는 이 말에 충격을 받았다. 10시간을 차에 타고 있으면 운전을 하지 않아도 피곤하게 마련입니다. 하지만 운전을 하던 사람은 뒤에서 졸고 있는 사람들과 다르게 눈이 더 밝게 빛나고 있었다고 하죠. 신으로서. 이 말만 했을 뿐인데 그 운전사처럼 에너지가 계속 솟는 것이 사실일까요? 운전이 본인의 천직도 아니었을 겁니다. 그래서 저도 자신에게 실험을 합니다. 신으로서 이 일을 합니다. 어떤 결과를 얻었을까요? 우리는 본인과 맞지 않는 일을 하고 있다고 느낄 때가 있습니다. 예전 같으면 이렇게 생각했죠. 아, 내가 왜 이러고 있지? 그런데 정말 놀라운 건 신으로서 이 말만 속으로 했을 뿐인데 아무렇지 않게 그 일을 빠른 속도로 하고 있더라고요. 실제로 걸리는 시간보다도 더 빠르게 일을 마쳤습니다. 왜 효과가 즉시 나타나는 걸까요? 스스로에게 이렇게 말하는 것은 정체성 framing 효과가 드러나는 덕분입니다. 나는 열심히 사는 사람이야 라고 말하게 되면 말하는 순간 지치죠. 하지만 나는 작가야, 나는 예술가야 라고 말하게 되면 뇌는 그 역할에 걸맞은 태도와 감정을 자동으로 불러옵니다. 정체성이 바뀌면 행동이 바뀌고 행동이 바뀌면 결국 현실도 달라집니다. 신으로서 이 말은 내가 누구로서 행동하는가에 대한 강력한 정체성을 선언하는 거죠. 신으로서 요리한다. 이렇게 되면 요리는 더 이상 노동이 아니라 창조가 되는 행위가 됩니다. 신이니까요. 따라서 의미가 달라지기 때문에 피로감을 느끼는 것도 확연하게 달라지게 됩니다. 저처럼 경험하게 되실 겁니다. 제가 실험했던 것처럼 효과가 분명히 있는데요. 하지만 우리는 단지 피로감 덜 느끼려고 이 주문을 사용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 심리적인 걸 이용해서 경제적으로 치환해야죠. 저자는 이제 이 효과를 보았다면 다음 스텝으로 자신이 원하는 것을 이 주문을 통해서 해보자고 합니다. 어떻게 하면 될까요?